네, 안녕하세요. 알파카입니다. 뭐 올 수는 없으니까 즐겨야죠. 촬영본을 보니까 슬레이트도 굉장히 열심히 치고 저 때는 아무것도 몰랐네요. 이번에 리모델링한 건물인데 참 건물이 너무 잘 지었어요. 거의 신축급으로 한 되게 멋있는 사례를 좀 소개해드리려고 왔고, 여기 또 지난번에 안산에 같이 갔었던 잘생긴 추민재 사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은 서교동 사거리 근처에 있는 건물이고요. 대지가 한 백삼십 평에 연면적이 거의 삼백 평 정도 돼요. 서교동 사거리 근처에 있는 대로변 건물이고, 이 건물의 제일 장점이 뒤에 주차장이 자주식으로 한 열 대, 뭐 빽빽하게 되면 열다섯 개까지 되겠죠? 그래가지고 뭐 엔터테인먼트든 아니면 뭐 기타 다른 오피스를 할 때 주차에 가장 포인트를 주는 분들한테 최고의 그런 건물입니다. 저희가 그래서 촬영을 열심히 마무리했고요. 홍대 레드로드라고 핫한 거리가 있는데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홍대에 도착했고요. 홍대 왔더니 여기 주차장 거리에 차가 한 대도 없어지고, 여기 보니까 버스킹 redroad, 레드로드라고 이쪽에 이렇게 들어왔네요.
네.
이게 원래 사실 홍대가 길거리에서 버스킹 많이 하고 이런 걸로 처음에 많이 성장을 했었던 곳이고, 또 힙합 클럽, 또 그다음에 여기 많은 뮤지션들, 뭐 인디 밴드 이런 분들이 지하에 있는 공연장 같은 데서 공연을 많이 한 곳으로 많이 성장했던 게 홍대 상권이었는데, 그게 이제 사람들이 많이 대중화되면서 많이 변질이 됐었잖아요.
네네. 예, 맞습니다.
그거를 또 다시 한번 부활하고 좀 더 자유롭고 즐거운 젊은 홍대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이런 레드로드를 다시 부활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릴 때 홍대에 놀 때 어땠어요?
뭐 항상 바글바글하고 저도 이제 공연도 많이 보고 감성주점.
네, 네, 감성주점.
네.
최근에 이제 홍대가 뭐 코로나를 거치면서 또 외국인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면서 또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좀 놀 수 있는 상권, 또 강남과 느낌이 다른 그런 젊은 상권으로 많이 변화하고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변화에 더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레드로드가 된 것 같아서 저희가 레드로드를 걸으면서 또 이야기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그쵸. 네.
레드로드로 가시죠. 여기가 원래 조폭 떡볶이였는데 없어졌네요.
어, 맞네요. 이 자리였는데.
맞죠? 여기가 조폭이었잖아요. 네.
아,
또 여기 저 보물찾기 자리에 사실 제 지인 형님께서 도너츠 가게를 한번 했었어요.
네. 도너츠요? <laughs>
네, 시원하게 잘 안 되긴 했지만 저 옆에 보면 저렇게 쇠로 돼 있는 저 건물 있잖아요.
네.
저 뭐지, 하와이 스타일의 와이키키 있고, 저 건물 건물주가 누군지 아세요?
네네. 음, 어, 글쎄요.
신동엽 씨입니다. 네, 신동엽 씨가 가지고 있는 건물이고, 저 내려가다 보면 서장훈 씨가 가지고 있는 건물도 있고, 여기가 이제 홍대 클럽 거리 중에 메인 거리 중에 하나인 거잖아요.
아,
그래서 여기 원래 그린라이트도 있고, 그다음 저 앞에 삼거리 포차도 있고, 네, 엠비도 있고 솔로 포차도 있고, 그래가지고 여기가 거의 홍대 밤상권, 클럽 상권의 거의 대명사 같은 곳이었고, 박명수 씨가 뭐 라운지도 하셨고, 저희, 저는 근데 사실 좀 옛날 사람이라 여기 원래 그 박군내 떡볶이 굉장히 또 기억 남는 곳이었는데 지금은 없어졌지만, 아무튼 여기 상상마당 그 이 거리, 이 사거리 자체가 굉장히 홍대의 상징적인 거리인데, 이 거리에 원래 주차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주차장들이 이제 이렇게 걷고 싶은 거리로 바뀐 거죠.
네, 엠비. 네. 아, 네. <laughs> 네. 네. 예. 그럼 그 주차 수요가 다 어디로 갈지.
그러니까 요즘 주차 어디다 해요, 그래서?
네.
연남동?
연남동? <laughs> 연남동에 대구역이 오나요?
연남동은 더 없을 것 같은데.
네. 이게 약간 사실 홍대 상권이 저는 주차가 안 되는 점이 사람은 많이 유입될 수 있지만 객단가를 떨어뜨리는, 소위 말해서 돈 쓰는 사람들은 잘 안 오게 되거든요. 주차를 자유롭게 허가해주는 거와 안 해주는 거에 약간 차이점? 실제로 이제 강남 클럽 같은 데는 내 차를 앞에다 세워놓고 클럽에 바로 들어가면 간지나니까 사실 그거 보여주려고 많이 하는데 여기는 그걸 못 하잖아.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좀 단점이지 않나라는 생각은 드네요.
그렇죠.
아, 여기 원래 탑텐 있던 게 또 이제 올리브영. 탑텐 좀 옛날이긴 하다. 아무튼 이 건물이 뭐 임대료가 한창 홍대 성장할 때 두 배, 세 배씩 올랐던, 그래서 이 건물 전체에서 임대료가 일억이 넘게 나왔어요.
네. 아.
그래서 굉장히 상징적인 건물 중에 하나였고, 이쪽 내려가다 보면 최근에 기사가 나왔던 그 공효진 씨 건물도 여기 있어요.
네. 십 년.
이 왼쪽에 가다 보면 공효진 씨 건물도 있고.
아, 네.
요즘에 홍대 상권 어떤가요?
외국인이 확실히 진짜 많아졌어요.
외국인 진짜 많죠?
주말에 오면 한국 분보다 외국 분들이 더 많은 느낌?
어, 거의 명동에 가까워지는 그런 느낌인가요? 이게 우리가 사실 예를 들어서 일본이나 뭐 다른 나라를 여행을 갔을 때 이런 메인 지역, 메인 스트리트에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우리 놀러 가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것처럼 서울도 확실히 글로벌 도시가 되면서 이제 외국인들이 움직이는 상권의 흐름이 많이 변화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도 걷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평일 낮 시간인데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앞으로도 이런 외국인의 방향성에 따라 가지고 상권의 흐름을 좀 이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걷다 보니까 거의 한국인들이 안 보이세요.
아, 예, 그렇죠.
<laughs>
그리고 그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공항철도가 바로 붙어 있
아, 아.
아, 그러네요. 그렇죠. 연남동이나 여기나 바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또 외국인들이 유입하기 좋은 그런 지역이기도 하잖아요.
네.
또 에어비앤비.
게스트하우스?
맞아요. 게스트하우스 에어비앤비에도 굉장히 많아서.
네. 예.
아, 네. 여기 오니까 또 국내에서 여기다가 팝업 스토어를 하고 있는데, 여기가 계절과 월에 따라 가지고 되게 바꿔가면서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컨셉을요?
네, 그래서 지금은 크리스마스 컨셉으로 했고, 뭐 지난달에는 생일 컨셉으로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팝업 스토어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어. 네. 어.
성수동 가봐도 버버리가 막 팝업 스토어를 길거리를 막 점령하고 있고, 그렇게 굉장히 요즘 팝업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 홍대 같은 경우도 사실 이런 팝업으로도 굉장히 사랑할 수 있는 지역이잖아요. 요즘에 한국 K-푸드에 대해서 관심도 많다 보니까 국내에서 굉장히 야심차게 이 르세라핌과 함께 이렇게 또 하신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도시개발적으로도 보기 좋은 사례라고 볼 수 있네요.
맞습니다. 네. 네네. 네. 아, 근데 전혀 치킨 가게 같이 안 보이고요.
네.
진짜 팝업 스토어 같이.
보통 팝업 스토어를 임대를 할 때 어떤 식으로 임대를 하나요?
어, 그러니까 사실 이제 팝업 스토어는 좀 재밌는 게 임대라기보다는 회사들에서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일반 임대료 시세보다는 좀 더 많이 주는, 그래서 성수동 같은 경우도 사실 엔아이가 뭐 한 오십만 원 가까이.
네. 네. 아. 와, 오십만 원? 와, 엄청나네요.
물론 단기로 진행은 하지만 마케팅 비용으로 생각하면은 어떻게 보면 회사 입장에서는 더 이익인 거죠.
네.
네네.
아, 그럼 또 팝업 스토어 같은 거 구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고민이 많은 분도 있을 텐데 그것도 또 추민수 사장님한테 문의 주시면 되겠네요.
네. 또 팝업 전문가다 보니까요, 제가.
네, 팝업 전문가 분께도 또 계시니까 팝업 스토어에 대해서도 관심 있는 분들 있으면 많이 문의사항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이제 여기 이제 레드로드를 지나서 또 이제 다시 저희가 메인 거리로 들어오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예전이랑 또 비슷하네요. 원래 근데 홍대에 사실 버스킹이나 사람들이 모이는 밀집 장소가 앞쪽 거리 홍대 입구로 들어가는 거리 건너편 쪽이 사실 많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사실 먹고 마시고 즐기고 쇼핑하는 곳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곳들이 생기면서 여기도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곳으로 바뀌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근데 여기 오니까 또 재밌는 게 있어요. 외국인들이 많으니까 저희가 촬영을 하는데 모든 사람이 다 저희 연예인으로 보는 것 같아.
네. 아, <laughs> 또 인플루언서시니까.
또 아니요, 예, 아니 또 워낙에 비주얼적으로도 좋으신 분이다 보니까 약간 그런 면으로 보이긴 하고, 또 여기 원래 아우라 자리가 원래 옛날엔 코쿤이었잖아요.
네네. 아, 네.
클럽.
<laughs> 정말 옛날인데.
네. 아, 네. 아, 너무 옛... 아, 제가 옛날 사람이라.
<laughs> 아, 예.
그래서 홍대가 원래 그 술집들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임대료 대비해가지고 장사가 잘 안 돼서 약간 술집 무덤이라고 했었어요.
아, 맞습니다.
네, 굉장히 많이 바뀌고 또 장사하기 정말 어려운 곳이라고 하는데 외국인 유입 때문에 어느 정도 상권이 또 다시 상승하는데 견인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요즘에는 그래서 외식업 하는 분들도 외국인들을 위해서 일부러 구글에다가 평점을 많이 남긴다고 해요.
아,
네, 그래서 구글 평점을 굉장히 유도하고 또 그걸 이용한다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이 거리가 지금은 사실 지금 오픈 거의 다 안 했지만 원래 여기 있는 일 층 업장들이 옛날에 열 평 기준으로 막 천만 원씩 했어요, 임대료가.
저 옷가게, 보세 가게들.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예전에 뭐 불법 건축물이다 아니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던 그런 곳이었고, 어, 여기 보니까 메이드 카페가 있네요.
네. 메이드 카페.
그 모에모에 뀨 하는. <laughs> 네. 근데 요즘에 보니까 확실히 한국의 외식업 흐름 자체도 일본풍으로 엄청 많이 바뀌어요.
네.
한국이야 일본이야 막 생각이 들 정도로 인테리어를 한 데가 많거든요.
네.
뭐 대표적으로 압구정 수산시장 뭐 이런 데가 보면 진짜 그냥 일본 같아요.
네. 최근에는 또 그 오뎅바가 되게 유행이었죠.
아, 그렇죠. 오뎅, 오뎅바도 많이 했고요.
네네.
네. 아무튼 저희가 이 메인 거리를 걸으면서 역시 홍대 상권 꾸준하게 유지되면서 잘 되고 있구나.
네.
사실 장기적으로도 명동 못지않게 홍대도 외국인이 모이는 상권이다 보니까 메인 상권의 어떻게 보면 성장세, 그다음 발전하는 거 이런 거는 충분히 잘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저 지금 너무 내내 치킨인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알 삼 구역 입구까지 왔는데 홍대가 요즘에 이렇게 알 삼 구역, 저기 보면 이 구역, 또 올라가가지고 홍대 이 구역까지 가면 일 구역 있어요. 그래서 일 구역, 이 구역, 삼 구역, 사 구역 이런 식으로 해서 당인리 발전소까지 이 길이 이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아, 발전소 상수동까지요?
당인리 발전소가 사실 홍대에 한 십 년 정도 숙원 사업 중에 하나예요. 홍대 상권이 당인리 발전소 때문에 더 대박난다 어쩐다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제 여기서 당인리 발전소까지 연결된다라는 거는 또 당인리 발전소를 다시금 부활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겠다 그런 뉘앙스도 보인다 라고 생각이 들고, 이 동네 외국인 상권도 변하고 있다라는 가장 지표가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어, 잘 모르겠습니다.
메인 거리의 환전소예요.
어, 그러네요.
네.
약간 명동에 많은.
사실 또 이렇게 메인 거리에는 환전소가 별로 없거든요. 왜냐면 또 권리금도 세고 이게 사실 감당하기 어려운데 여기에 환전소가 있다는 거는 진짜 외국인 수요가 대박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니까 뭐 동남아 외국인도 많지만 백인도 많고 흑인도 많고 굉장히 다양한 인종들이 많이 온다라는 거 보면 굉장히 대표적인 한국의 외국인 상권이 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홍대 같은 경우는 원래 내국인으로서도 워낙 탄탄한 상권을 잘 형성하고 있는데 이제 외국인까지 많이 유입이 되기 때문에 저는 내년, 내후년 뭐 앞으로도 홍대 상권의 미래는 굉장히 밝다. 기존에는 예전에 뭐 힙하고 공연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상권들에서 형성이 되었다고 하면 이제는 외국인과 같이 접목되고 이 redroad라는 걸 통해 가지고 그 마포구에서도 굉장히 여기를 다시금 힙한 상권으로 발전시키려고 하는 거 보니까 앞으로도 홍대 상권을 한번 눈여겨 지켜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또 홍대 상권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시면 또 질문 달아주시면 저희가 재밌게 답변을 드리고요. 또 앞으로도 또 더 활기차고 재밌는 알파카 방송 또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실 거죠?
진짜 노력하겠습니다.
네, <laughs> 진짜 노력한다고 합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안녕!
안녕.